최애 설교처럼 최애 간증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최애 간증 하나씩 좀 소개해 주시면 저희들 눈 반짝반짝해서 듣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얘기하죠.
네.
<clears throat> 목회 한 오 년 차 되었을 때 내가 그 교우들의 눈초리에 매우 신경을 쓴다. 어떤 얘기를 좋아할까? 어떤 설교를 좋아할까? 그런 것을 많이 고민하게 됐어요. 그래도 어느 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고 하나님의 뜻 원하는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너는 교인들에게 아부하고 있느냐? 그런 충격을 받았어요. 그게 겨울날이었는데 그때 제가 마음 먹기를 어느 높은 산 깊은 골짜기 낯설은 곳에 가서 사흘밤 사흘 낮을 기도하리라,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정말 낯설은 곳을 찾아갔어요. 높은 산 깊은 골짜기를 찾아갔어요. 물론 그곳에 기도원이 하나 있어서 찾아갔는데 우리 서울에서는 멀리 떨어진 곳이었어요. 근데 거기 마침 이렇게 불을 놓는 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냉방이에요. 겨울이라서 매우 어두운 밤이었는데도 랜턴 들고 산에 올라갔는데 얼마 안 올라가서 좀 괜찮은 자리가 있다 싶어서 거기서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깼을 때는 두 시쯤 되었는데 몸이 꽁꽁 얼은 상태였죠. 내려와서 방에 들어오니까 방이 그래도 미지근해졌어요. 침낭을 하나 사가지고 왔었는데 침낭을 여기까지 집까지 올리고 자는데 그 다음날 아침 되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좋은지. 그래서 제가 그때 침낭을 이만큼 내리고서 하나님 아버지, 여기도 높은 산 깊은 골짜기네요. 지난밤 생각하니 끔찍해서 다시 산에 올라갈 생각이 안 나서 그렇게 마음 먹었어요. 그러니까 대뜸 아, 그러면 너 성경 읽어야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것도 일어나지도 않고 이만큼 더 내리고 손짓기 내가지고 뼈뼈 뼈뼈 엎드려가지고 앞에 성경책을 옆에 놓였으니까 탁 폈어요. 특별히 어디를 찾을 생각 없이 폈으니까 그냥 읽는 거예요. 이사야서 칠 장 십 절이 그때 내려, 내려쓰기 성경이 있을 텐데 맨 앞에 나와 있고 거기에 단위 시작한 동그라미 표도 있어서 아, 여기 좋구나 하고 읽었어요.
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이르되 너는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아, 그 말씀을 읽는 순간 그런 말씀 난 처음 부딪히는 말씀이었고 제가 어느 순간에 일어나서 무릎 꿇고 앉는지 몰라요. 되게 덜덜 떨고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 이놈 보시는 것만 같았어요. 일어나서 보니까 산골짜기 기도원이라 총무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조용한 거예요. 메모지에 산에 올라갑니다 하나 써놓고서는 산에 올라가서 사흘 밤 나 사흘 낮을 채우고 내려왔는데 겨울비가 넉넉히 내린 그런 무렵이었어요. 그게 저로서는 하나의 목회의 그 전기를 마련했던.
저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교회 다니는 애들을 그렇게 미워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미워하신 게 아니고 남들 앞에 막 창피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오대식 이제 그러면 예, 너 이번 성적이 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어? 너 교회에서 기도하냐 안 하냐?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마음이 그 어렸을 때 너무 이제 아픈 거예요. 저 때문에 하나님이 이게 조금 어? 창피당하시는 거 아닌가. 그래서 굉장히 힘들게 이제 이 학년 생활을 보냈는데, 아니 가을에 수학여행을 갔거든요. 옛날에는 다 고등학교 이 학년 가을에 갔는데 경주로 갔어요. 경주로 가는데 이제 너무너무 좋은 게 가면은 한 방에 그때 이제 열 명씩 좋아하는 아이들끼리 짝을 져가지고 잠을 자게 이제 해줬는데 애들이 그게 이제 기대가 되는 건데 갑자기 수학여행 가기 전날 선생님이 열 명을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은 같은 방을 써라. 그러는데 제가 그 방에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다 교회 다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애들도 서로 다 좋아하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자기 친한 친구들하고 같이 이틀 밤을 자고 싶은데 다 교회 다니는 애들만 모아놓고 너희들은 한 방을 써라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기분은 나빠가지고 이제 수학여행 갔는데 그 여관에 이제 저희들이 방이 있었고 첫날 뭐 이제 저녁 막 빨리 먹고 밖에서는 막 시끌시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 여관, 그 큰 여관이죠. 단체 받는 거기서 이제 마당에서 막 음악 틀어놓고 이제 춤추고 이제 뭐 이제 그런 그 이제 시절이었는데 우리도 밥 빨리 먹고 나가서 이제 애들하고 놀자 이제 그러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쑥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만큼 시험지를 가지고 와서 우리들에게 주면서 너희는 이거 풀어 그러는 거예요. 나가지 말고 너희는 이거 풀어 이제 그러는데 뭔가 했더니 그 지역사회에서 뭐 요식업체 연합회, 그 지역연합회에서 주는 설문지를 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숙박시설이 깨끗하냐, 그 숙박시설에 대해서 묻는 설문지, 밥은 제대로 나오느냐, 요식업체에서 묻는 그런 그 설문지들을 전교생 거를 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풀라, 이거를 다 써라 그러는 거였어. 아니, 우리도 나가서 놀아야지 수학여행 왔는데 왜 우리한테 줍니까? 라고 막 항의를 했더니 그때 이제 선생님이 솔직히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해마다 와가지고 이 설문을 받으면 아이들이 장난을 친다는 거예요. 밥이 맛있냐? 그러면 이게 돼지죽이지 밥이냐? 막 그러고 벌레 나와서 못 자겠다 막 이러고 막 장난을 치니까 나중에 학교로 컴플레인이 온다는 거예요. 애들을 도대체 어떻게 교육을 시켰길래 그러느냐. 그래서 이번에 수학여행 가기 전에 교장 선생님들하고 임원 선생님이 모여서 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럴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제시를 한 게, 우리 반에 교회 다니는 성실한 애들이 있는데 한 방으로 모아놓고 아이들이 그거를 쓰도록 하자라고 당신이 제안을 했고 교장 선생님이 흔쾌히 좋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그걸 주면서 미안해 하시고 나가면서 한마디를 하셨는데, 저는 그 한마디가 아직도 목회하는 내내 그게 이제 기억이 나는데, 뭐라 그러셨냐면은 그래도 믿을 놈들은 니들밖에 없다. 그러고서 이제 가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애들 미워하시는 것 같지만 보고 계셨구나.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믿어주시고 또 우리를 다른 아이들보다 더 신실하게 대해주셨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느껴져 가지고, 아, 정직한 것, 진실한 것, 이게 통하는구나. 그래서 어, 그때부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교회를 미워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미워하는 사람들까지 그게 전달이 되고 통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됐죠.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저에게는 아주 큰 간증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어, 이제 성도들과 할 수 있는 게 개척교회였는데 자그마한 차 한 대를 다 운행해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 어, 전교인들한테 이제 우리 교회가 새벽 기도를 시작합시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원래 새벽 기도 안 하는데 다 멀리 있어서. 그러면서 새벽 기도를 하기 전에 우리 그 지방에서 연합을 하는 부흥회에 같이 참석하기로, 그래서 같이 이제 부흥회를 참석하는데 제 기억에 첫날이었던 것 같아요. 성도 내려주고 나서 제가 늦게 올라가는데 기도, 기도를 이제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강사 목사님이 눈을 뜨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눈을 뜨고. 어? 그러면서 제가 기분이 좀 언짢았어요.
음, 그렇죠.
어, 하나님한테 기도하는데 막 이렇게 하시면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아, 굉장히 좀 언짢았어요.
예.
문제는 저희 성도들이 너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 목사님께. 근데 그 목사님의 그 부흥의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교회가 부흥되려면 두 가지만 하면 된다. 첫 번째, 이사 가지 말고, 두 번째, 죽지 않으면 된다. 이걸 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그 말씀에. 너무 순수하죠. 부흥회가 끝나고 나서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는데 뒤에 들리잖아요. 작은 교회니까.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 이사 가지 않게 해주시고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말씀의 은혜 받으면 꼭 시험이 와요. 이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성도의 남편이 초신자인데 교회 나오게 됐는데 어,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왜 죽게 됐다고 표현하냐면 종합병원에서 이분의 어, 그 병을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일본에다 뭐 피를 보내고 뭐 그럴 정도로 위중하고 그런 상태가 됐어요. 근데 이제 같이 기도하는데 어느 날 저에게 이제 그 성도가 찾아왔어요. 너무 순수하죠. 이제 물어보러 왔는데, 목사님 저쪽 용두동에, 대전이었는데 용두동에 아주 용한 목사님이 계시다는데 제가 거기 가서 기도 좀 받으면 어떻겠습니까?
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신의 은사가 특별히 있는 분이 있다니까 저한테 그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그때 제가 전도사 때였는데 어, 제가 그때 어떤 일인지 굉장히 그 말을 듣고 나서 담대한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성도님, 저는 신유의 은사는 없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한 가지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이 허락하시면 낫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전도사 때, 목회 나온 지 한 일 년 정도 됐던 전도사였는데, 그랬더니 그 성도가 그 어, 이야기를 순종해 줬어요. 참 감사하죠. 어, 그로부터는 사실은 음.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 책임이 된 것 같아갖고. 사실 그러고 나서 저희 성도들이 그때 애기들까지 한 열두 명 정도 됐는데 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했어요. 정말 살려달라고. 어, 주중에 제가 그 이제 병원을 찾아갔는데 병원에 침상이 정리된 거예요. 없어요. 음. 전화해도 전화를 안 받아요. 음. 큰일 났구나. 아, 이렇게 하고 나서 주일이 됐는데 주일날 갑자기 두 부부가 교회 예배 참석했어요.
오.
음.
그냥 나서 온 거예요.
그냥 나서.
어, 그냥 나서 왔어요. 주일날. 둘이 참석을 했어요. 참석하고 나서 어떻게 왔습니까? 나서 왔대요. 병원에 방문했던 날 아, 침상이 정리된 게 아니라 아, 검사를 받으러 갔던 건데 그때 그날에 있었던 일 얘기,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자기가 청년부 때 교회 다녔는데 그때 이런 차, 어떤 찬양을 불렀는데 생각이 안 나면 그 찬양을 불렀던 것 같은데 그럼 옆에서 그 찬양이 이렇게 심방 온 사람들 있죠.
오.
다른 그 시, 찬송이 들리더래요. 어. 내가 옛날에 이런 성경 말씀 같은 걸 읽었는데 그게 뭐였지? 그러면 옆에서 성경을 음. 또 읽구나.
음.
그러면서 난 거예요. 어. 그때 확실히 제가 느낀 게 그거예요. 제가 신유의 은사가 없는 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음. 예수님이 하시면 되니까 기도하면.
음.
저는 그 오늘 말씀도 전했지만 내가 누구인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간증을 주신 걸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목회할 때.